포르투갈 리스본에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에어비앤비 체크인을 바로 했는데요. 여기가 좀 바닥이 힘들어서 그런지 직접 다 이렇게 짐을 끌어주세요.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따라다란딴. 여기 되게 아늑하지 않나요? 여기가 저희가 오늘 하루 동안 묵을 리스본 숙소인데요. 작지만 이 방에는 창문이 3개나 있어요. 여기가 뷰가 되게 좋은데 이 밖에 초록초록한 뷰들을 창문을 통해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옆에는 화장실도 이렇게 아늑하게 있습니다. 나갈 준비를 다 해봤고요. 한번 나가볼게요. 리스본은 지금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 정말 파리랑 10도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예쁜 꽃들도 많이 펴있고 햇살도 너무 따사로워서 그런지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았답니다. 제가 유럽 여행을 많이 다녀봤지만 확실히 포르투갈은 정말 건축 양식이 정말 독특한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어요. 리스본은 다른 지역과 다르게 언덕이 되게 많은 지형이에요. 그래서인지 100년 전부터 트램이 발달을 했는데요. 저희는 지금 역사 속에 멈춰있는 트램을 보러 갈 겁니다. 바로 여긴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트램을 보러 많이 구경 왔어요. 이 트램은 지금 고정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찍으면 사진이 너무 잘 나오니까 꼭 여기서 찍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리스본에는 Lojas com Historia라는 정책으로 100년 이상 된 가게들을 보호하는 정책이 있어요. 이 가게도 100년이 넘은 서점인데요. 들어가는 순간부터 역사가 가득 느껴지는 곳이랍니다. 주변에 이런 곳이 있다면 꼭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 근처에 포르투갈식 크로와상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크로와상 말고도 에그타르트나 다른 맛있는 디저트들이 많았어요. 저는 초코가 묻혀져 있는 미니 크로와상을 하나 골랐어요. 생각보다 진짜 맛있었어요.
저희는 우버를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 중인데요. 아니, 근데 저 다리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골든게이트 브릿지랑 너무 닮지 않았나요? 이 다리는 리스본에서 4월 25일이라는 다리인데요. 민주화의 역사적인 상징이 담긴 다리라고 합니다. 여기는 포르투갈 황금기를 상징하는 벨렝탑에 왔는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대표적인 유적지입니다. 포르투갈 경치를 보면서 이동하려고 툭툭이를 탔어요.
가쁜 툭툭이. <laughs>
제가 사실 포르투갈 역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포르투갈은 15, 16세기에 대항해 시대를 이끌면서 세계 최강의 해양 강국이었어요. 황해한 엔티크 왕자가 탐험을 지원하면서 바스코다가마가 인도 항로를 개척했고 덕분에 향신료 무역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쌓은 곳이랍니다. 그때의 황금 유산이 바로 벨렝탑과 제로니무스 수도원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장소에 제가 직접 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랍니다. 저희가 내릴 곳은 제로니무스 수도원인데요. 툭툭이 전용 주차장에서 내렸습니다. 내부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다행히 입장 시간이 5시까지라서 정말 간당간당하게 입장했습니다. 내부에 들어와 봤는데요. 대항해 시대 때 향신료 무역으로 엄청난 부를 쌓았고 그 부로 만든 웅장한 수도원이 바로 이곳입니다. 특히 바스코 다 가마가 인도 항로를 개척한 후 그의 무사귀환을 기원하면서 만들어진 곳이기도 한데요. 내부는 성당과 비슷하지만 이곳은 수도원인데요. 성당은 사람들이 미사와 예배를 드리는 곳이고 수도원은 수도사들이 종교적인 삶을 살면서 공동체 생활을 하는 곳이랍니다. 부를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지어졌기 때문에 기존의 유럽 양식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웅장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또 제로니스 수도원에는 아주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있는 에그타르트의 탄생지랍니다. 더 긴 이야기는 이따가 또 들려드릴게요.
제로니무스 수도원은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국립도서관과 해양박물관이 있는 곳입니다. 저희는 앞에 공원이 너무 예뻐서 공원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따사롭고 좋아요.
뭐? 응. 공원 너무 예쁘다. Hi, olá.
저희는 큰 파인애플 주스 하나 시켰어요.
오.
정말 즉석에서 만들어주십니다.
Thank you.
맛있어요. 여기는 제로니무스 수도원 앞에 있는 프라사도 임페리오 공원인데요. 웅장한 분수와 정원이 함께 있는 공원이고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서인지 저희 행복 도파민이 마구 솟아난 곳이랍니다. 사실 이 공원은 포르투갈 엑스포를 기념하면서 조성된 곳인데요. 엑스포는 세계 각국이 최신 문화를 전시하는 국제 박람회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기 때문에 각 나라를 대표하는 건축물들이 세워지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런던의 크리스털 팰리스와 우리가 지금도 사랑하는 파리의 에펠탑이 있습니다. 지금 이 프리사도 임페리오 공원도 1940년 포르투갈 엑스포를 기념해 조성되었고 여기 앞에 있는 발견비도 그때 함께 세워졌어요. 발견기념비에는 포르투갈 대항해 시대를 이끈 인물들로 조각이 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인도 항로를 최초로 개척한 바스코 다가마의 조각이 있습니다. 내부의 전망대를 입장할 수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잉? 어머. 사영아, 너무, 너무 멋있다. 어머나.
발견기념비 전망대에 올라가면 리스본의 탁 트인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어머. 너무 예쁘다. 감동이야, 뭔가.
눈앞에는 아름다운 테주강이 보이고 저 멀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4월 25일 다리가 보입니다.
탁 트인 전망 덕분에 리스본의 역사와 대항해 시대 흔적을 정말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곳이니깐요. 꼭 한번 올라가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하 1층엔 작은 박물관이 있는데요. 포르투갈의 대항해 시대는 최고의 전성기였지만 그 이면엔 아프리카 노예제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이제 포르투갈은 그 역사를 반성하며 기억하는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짧게나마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지도는 포르투갈 탐험가들이 개척한 항로를 그림으로 새겨 넣은 건데요. 이 지도 옆에 연도가 적혀 있는데요. 이 연도는 포르투갈이 그 지역에 처음 도착한 해를 나타낸답니다. 그럼 일본에는 1541년, 무려 484년 전에 탐험을 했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곳은 희망봉인데요. 15세기 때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유일한 바닷길이랍니다. 저희는 구경을 다 마치고 파스텔 드벨렘이라는 에그타르트 맛집을 왔는데요. 바로 이곳은 제로니무스 수도원의 에그타르트 비법을 전수받은 유일한 맛집인데요. 에그타르트가 생겨난 최초의 가게입니다.
와, 진짜 크다.
저희는 앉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고요. 에그타르트 외에도 샌드위치도 팔고 있어서 진짜 가득 주문해봤어요. 제가 따뜻한 라떼를 주문했는데 저는 유리컵에 나와서 당연히 아이스인 줄 알았는데 컵을 만져보니까 엄청 뜨겁더라고요. 제가 에그타르트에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로니무스 수도원에서는 흰 옷감을 빨 때 계란 흰자를 주로 사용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노른자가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이 노른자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만들어진 게 바로 에그타르트입니다. 신기하죠?
또 출구에는 파스텔 드벨렘만의 굿즈들을 판매하더라고요. 저는 저 빵모자가 너무 탐났어요. 제가 에그타르트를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는데 솔직히 파스텔 드벨렘 원탑입니다. 생각해보니까 트램이 유명한데 저희가 트램을 한 번도 못 타본 거예요. 그래서 저희랑 노선이 맞진 않았는데 그냥 아무 노선이나 타보려고 일단은 기다려봤어요. 저는 트램을 처음 타봤는데요. 트램 내부는 100년 전 모습 그대로 나무 좌석과 클래식한 디자인 덕분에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꼭 타보고 싶었는데 아무 노선이나 타보길 잘한 것 같아요.
귀여워.
제가 슈퍼를 돌아보면서 진짜 제일 놀란 게 있었는데요.
와, 와인 진짜 싸다.
포르투갈 와인 가격이 진짜 미쳤습니다. 사실 포르투갈은 와인 생산국이라 현지 소비량도 많긴 하지만 와인에 붙이는 세금이 낮아서 고품질 와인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즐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와인과 함께 먹을 살라미까지 너무 저렴해서 와인과 살라미 이렇게 기분 좋게 담았어요.
와, 살라미 이런 것도 너무 싸다. 근데 여기가 신제품이 좀 싸다, 그치? 와, 레몬 진짜 커. 확실히 다르다.
오자마자 친구랑 사온 와인이랑 살라미 세팅 중이고요. 그리고
짠.
가격은 6유로 정도 하는 와인인데 맛있었어요.
아, 너무 맛있는데? 향이 너무 좋아.
또 포르투갈이 항해 문화다 보니까 이런 정어리 음식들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좀 수상한 통조림이 있어서 사봤는데 일단 가격은 매우 저렴했고요.
음, 신기하다.
내장을 뺐나?
아니, 그냥 꽁치인 것 같은데?
꽁치였습니다.
저희가 내일 아침에 마드리드 공항을 갔다가 마드리드에서 마요르카를 가는데요. 좀 일정이 빡세다 보니까 일찍 자야 됩니다. 이렇게 밖에서 사람들 노는 것만 봐도 왜 이렇게 영화 같을까요? 자기 전에 영상 찍고 있어요. 오늘 제 영상은 재미있게 보셨나요? 좀 다른 영상들과 다르게 제가 리스본을 좋아해서 리스본의 역사에 대해서 좀 많이 설명해드렸는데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